문득 내 인생에도 좋은 날이 올까? 라는 생각에 짐짓 걸음을 멈추고 흔들리고 있다면 오늘이 그날이라고 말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한테도 늘 해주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요. 오늘 당장 무엇이든 시작해보세요. 어떤 것이라도 좋으니 꿈을 심어보세요. 꿈이라고 해서 꼭 거창하거나 클 필요는 없습니다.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 내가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좋습니다. 오늘은 꿈을 심기에 가장 좋은 날입니다. 지금이 바로 당신의 제철입니다. 책 읽는 다락방의 J입니다. 일을 하기에, 사랑을 하기에, 돈을 벌기에 가장 좋은 때가 언제인지를 미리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그런 때란 대부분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되죠. 그러다 보니 이런저런 이유를 대며 그때를 기다리다간 자칫 아무것도 해보지도 못하고 모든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용기를 내서 뭔가를 하기 시작하는 지금이 바로 그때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제목이 참 좋습니다. 온유서가에서 펴낸 지금이 제철입니다 란 책인데요. 이 책의 저자인 박길영 씨는 시험 준비로 20대를 다 보내면서 7번의 응시, 7번의 낙방을 맛보았다고 합니다. 이 무렵 동생의 권유로 귀농을 했는데 농사를 지으려고 땅을 산 후에야 그 땅이 물이 없는 땅이었다는 걸 알았을 정도로 농사에는 문외한이었습니다. 이랬던 그가 농사일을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얻은 깨달음, 그리고 성취의 즐거움으로 자존감을 회복해 나가면서 진정한 행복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아가게 되는 그 여정이 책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요. 삶의 어두운 터널에서 방황하고 있거나 지금 뭔가 뜻대로 되지 않아 힘들어하고 있다면 이 책이 용기와 따뜻한 위로를 건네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싹 다 갈아엎을 용기. 농사의 시작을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흔히 땅에 씨를 뿌리는 파종이 농사의 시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 전에 꼭 해야만 하는 일이 있다. 바로 땅을 갈아엎는 일이다. 지난해 겨울을 이겨내고 단단하게 굳은 땅을 갈아엎지 않는다면 씨앗을 심을 수 없다. 단단하게 굳은 땅이 씨앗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의 삶 역시 마찬가지다. 만약 지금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고 새로운 삶을 시도해보고 싶다면 지난 나와 이별할 용기가 필요하다. 익숙한 장소에서 벗어나 새로운 장소를 향해 떠나거나 나를 지치게 하는 사람들과 이별을 고하는 것처럼 새로운 도전에는 반드시 용기가 뒤따라야 한다. 나 역시 처음 농사를 시작할 때 굉장히 두려웠었다. 내가 생각했던 농사의 이미지는 마치 외딴 섬에 홀로 떨어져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나를 바라보고 있는 느낌이었다. 어느 날 책을 보던 동생이 앞으로 농사의 시대가 올 것이라며 자유로워지기를 원하는 오빠에게 농사가 딱이라고 말해주었을 때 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손을 내줬었다. 하지만 동생은 포기하지 않고 나를 설득했고 결국 나는 조금씩 농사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농사에 대해 알아갈수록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깨달음을 발견하기까지 나 또한 쉽지 않았다. 단단한 생각들을 깨야 했고 굳어있던 마음들을 녹여야 했다. 새로운 가능성의 씨앗은 몇십 년을 살아온 나의 생각과 고정관념을 바꾸지 않고는 불가능했다. 단단히 굳어있는 땅 자체로는 씨앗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것처럼 과거에 갇혀있는 사람에겐 새로운 기회라는 씨앗이 자리 잡을 수 없다. 아니, 용기 내지 않으면 새로운 삶을 심을 기회조차 생겨나지 않는다. 변화를 원하는가? 그렇다면 싹 다 갈아엎을 용기를 가져보자. 용기를 가진 것만으로도 이미 변화는 시작되고 있는 것이다. 실패를 품으면 인생이 자란다.
작년에 배추를 수확하며 상하고 멍든 겉껍질은 그대로 밭에 두었다. 쓸모없는 배추 겉껍질을 왜 땅에 두었냐고 묻는다면 벌레에게 뜯기고 상한 배추잎은 사람에게는 먹을 수 없는 음식이지만 땅에게는 귀한 거름이 되기 때문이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하나의 음식으로만 배추를 바라보지만 사실 어디에 사용하느냐에 따라 배추의 쓰임 역시 다양할 수 있다. 나는 지금까지 멈추지 않고 수많은 도전을 해왔다. 책을 통해 수많은 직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직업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건축도장, 방수, 드론, 컴퓨터 등 다양한 종류의 자격증 시험에 응시하기도 했다. 시험장에 갈 때마다 마치 수능을 보는 학생처럼 떨렸고 꼭 합격해야 한다는 마음에 마지막까지 풀고 나오는 경우가 많았다. 물론 모든 도전이 성공적이었던 것은 아니다. 그 중에는 합격과 불합격으로 나뉘는 성패도 있었고 다른 이들에게 말할 수 없는 실패도 참 많이 있었다. 떨어졌다고 말하는 게 마치 스스로를 패배자라고 인정하는 것만 같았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생각을 바꿨다. 나는 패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도전 중이다 라고 말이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 순간들이 모여서 내게 경험이라는 힘이 되었다. 농사를 시작하게 된 것도 하나의 도전이었다. 그리고 여전히 도전 중이다. 대개 사람들은 실패는 감추어야 하고 버려져야 할 배추의 겉껍질 정도로 생각한다. 하지만 내게 있어 실패란 속이 꽉 찬 배추가 될 수 있게 도와준 소중한 경험이었다. 또한 실패라는 경험이 거름이 되어 나의 인생이라는 거대한 밭에 귀한 양분이 되어주었다. 인생의 실패를 늘려보자. 그만큼 내 안에 속이 꽉 찬 경험들이 생길 것이다. 인생의 실패를 늘려보자. 그만큼 내 인생 밭이 기름지게 변할 것이다. 매일 날씨가 좋으면 사막이 된다. 식물이 잘 자라기 위해 햇빛은 필수적이다. 쨍하고 해뜰 날이 와야 무럭무럭 자랄 수 있다. 하지만 쨍한 날이 매일 계속되면 오히려 아무것도 자라지 못하게 된다. 바로 사막처럼 말이다. 오그만디노의 명언이 떠오른다. 사람들은 화창한 날씨를 고대하지만 매일 날씨가 좋으면 사막이 된다.
우리는 늘 행복하기를 바란다. 아무 일 없기를 바라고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란다. 매일이 좋은 일로만 가득하다면 정말 행복할까? 오히려 우리는 부족함 속에서 더 감사함을 찾는다. 배가 고파봐야 음식이 맛있고 소중하다는 걸 깨닫는 것처럼. 5살 때 나는 맛이 없다는 이유로 반찬 투정을 하며 밥을 먹지 않았다. 그런 나를 보고 아버지는 그럼 앞으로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나 역시 고집이 발동하여 아침과 점심을 먹지 않았다. 하지만 저녁이 되자 참을 수 없는 배고픔이 느껴졌다. 배에서 계속해서 꼬르륵 소리가 났고 배가 등가죽에 닿을 듯한 느낌이었다. 도저히 참을 수 없는 허기에 저녁 밥상 앞을 기웃거렸지만 아버지는 단호하게 안 먹기로 했으니 먹지 말라고 하셨다. 나는 울며 불며 배고프다고 방바닥을 굴렀지만 아버지는 단호하셨고 절대 밥을 주지 않으셨다. 그제야 나는 잘못했다고 다시는 반찬 투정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고 그러고 나서야 밥을 먹을 수 있었다. 그날 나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밥을 먹었다. 김치, 밥, 그리고 구운 김이 전부였던 조촐한 밥상이었지만 그 밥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었다. 바로 극도의 배고픔을 느꼈기 때문이다. 우리는 부족하고 아프고 힘든 순간들을 겪고 나서야 그동안의 삶이 얼마나 행복했는지 깨닫게 된다. 무조건적인 행복과 성공만 있다면 사람은 성장할 수 없을 뿐더러 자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지 깨닫지 못한다. 인생의 힘든 날은 오히려 나를 자라게 하고 삶에 대한 행복을 느끼게 해준다. 비바람 부는 날 속에 있다면 곧 해가 뜰 것임을 기억해라. 그리고 이 비바람 덕분에 내 인생이 사막이 되지 않고 울창한 숲이 되어가고 있음을 기억하자. 나만의 황금 들판. 지난 가을 황금색으로 물든 논을 찍어 SNS에 올렸는데 사진을 본 지인들이 너무 아름다운 논뷰네요. 저도 저런 곳에 살고 싶어요. 와 같은 댓글을 달기 시작했다. 몇 명의 친구들은 적극적으로 논에 방문하고 싶다고 말했고 나는 흔쾌히 그들을 초대했다.
논에 도착해 차에서 내린 친구들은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풍경에 꽤나 감격한 듯 보였다. 내 마음속에도 뿌듯함이 샘솟았다. 그렇게 논투어가 시작되었다. 가을이었지만 아직 더웠고 논길이라 신발은 흙으로 뒤덮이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기분 좋게 걷기 시작했던 친구들은 점점 지쳐가는 기색이 역력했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왔고 그 바람결에 멀리 떨어진 축사의 냄새도 같이 불어왔다. 논을 한 바퀴 돌고 난 친구들은 이 근처에 가까운 카페가 없는지 물었다. 내게는 익숙한 생활이 그들에게는 한 시간 남짓도 견디기 어려운 고된 여정인 것 같았다. 가끔은 아름다워 보였던 것들에 가까이 다가가서야 실체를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다. SNS가 그렇고 우리의 마음이 그렇다. 아름다운 한 장면의 사진이 그 안에 담긴 지극히 현실적인 삶까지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멀리서 보이는 모습을 전부라고 착각하지 말자. 푸른 하늘 속에는 견뎌야 하는 햇볕이 있고 황금 들판 속에는 걸어야 하는 흙길이 있고 시원한 바람결에는 축사의 향이 섞여 있다. 누군가의 황금 들판을 부러워하기보다는 내가 가진 황금 들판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 들판 안에 숨겨진 햇빛과 흙과 냄새가 내가 견딜 수 있는 것이라면 그것은 내게 가장 잘 어울리는 곳이 된다. 나만의 황금 들판을 만들어 보자. 그 누군가에게 아름다워 보이는 한 장면이 아닌 내 삶이 녹아든 내게만 가장 아름다운 들판을. 매일이 새로운 날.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사계절이 반복된다. 그래서 농사를 짓다 보면 비슷한 상황을 반복적으로 겪게 된다. 마치 데자뷰처럼 말이다. 매번 찾아오는 계절마다 같은 작물을 심고 해야 할 일이 반복되다 보면 익숙해지기 마련이다. 한 3년 정도 농사를 지으면 이제는 마치 내가 농사의 고수가 된 것만 같은 착각이 일기도 한다. 해가 거듭될수록 반복되는 일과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어려웠던 일도 점점 쉬워지기 시작했고 하나씩 일정에 맞춰 하면 되니 문제될 것이 없었다.
하지만 자만하는 순간 꼭 문제가 발생한다. 나 역시 마찬가지였다. 자만했던 해 엄청나게 많은 비가 쏟아지거나 또는 비가 전혀 오지 않아 발을 동동 구르기도 했다. 날씨는 늘 제멋대로였다. 매해 겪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었지만 반복되는 일상 가운데 하루하루가 다르게 흘러갔다. 일상이 쳇바퀴처럼 굴러간다고 느낄 때쯤 이건 쳇바퀴가 아니라 알 수 없는 미로를 향해 가는 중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다. 그저 웃음만 나왔다. 아, 알 수 없는 거구나. 지루할 수 없는 거구나. 자만할 수도 없는 거구나. 같다고 느꼈던 일상이 매일매일 다른 날이었고, 같은 사람, 같은 장소, 같은 시간, 이 모든 것이 일치하는 순간은 일생에 딱 한 번뿐인 날이었다. 그래서 자만할 수도 절망할 필요도 없는 것이 인생이었다. 익숙하다 생각해서 너무 쉽게 느껴졌던 농사일이 어렵게 느껴진 순간 나는 그래서 더 좋았다. 내가 예측한 대로 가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은 그보다 좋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보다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거니까. 지금이 제철입니다. 추울 때 잘 자라는 작물이 있고 따뜻할 때 잘 자라는 작물이 있다. 딸기나 토마토, 수박 등의 과일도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제철이 있듯 모든 것엔 때가 있다. 그래서 시기를 놓치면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없다고 한다. 하지만 시기가 지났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 요즘은 추울 때 잘 자라는 작물을 여름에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제철이 아니라 가격은 조금 더 비쌀 수 있지만 구할 수 없는 것은 아니다. 바로 비닐하우스와 스마트팜의 탄생 덕분이다. 계절의 영향을 받으며 길러내야 했던 작물을 실내에서 생산하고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시기가 도래한 것이다. 나는 이런 농사의 변화를 보며 그동안 너무 하고 싶었지만 시기를 놓쳤다고 생각했던 인생의 꿈들을 다시 꿈꿔볼 수 있게 되었다.
꿈을 꾸지 않아서 또는 실행하지 않아서 못하는 것이지 시기를 놓쳐서 실행하지 못하는 꿈은 없다는 확신이 생겼다. 꿈이 생겼는데 못할 이유가 있겠는가? 스마트팜의 시대, 자유자재로 온도를 조절해서 딸기를 사계절 내내 먹을 수 있는 것처럼 불가능했던 것이 가능해진 시대에서 누가 꿈을 막을 수 있겠는가? 꿈을 실현하기에 적절한 시기를 놓쳤다고 생각된다면 내 생각 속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보자. 누군가의 찬바람도 당신의 생각 비닐하우스로 막아버리는 것이다. 그리고 너무 늦었다는 말들로부터 당신을 보호하라. 당신의 비닐하우스만 튼튼하게 짓는다면 그 어떤 것도 할 수 있다. 살아보고 겪어보니 주변 눈치만 안 봐도 할 수 있는 게 참 많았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태풍 같은 말들에 휙휙 흔들리다가 자라지 못한 내 꿈들이 아쉽다. 그보다 더 아쉬운 건 스스로 꺾어버린 내 안의 자존감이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내 생각 속에 튼튼한 비닐하우스를 짓는다. 태풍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폭우가 침범하지 못하도록, 내가 원할 때 사랑을 마구 뿌려 농약 없이도 잘 자라게 만들 수 있도록 머릿속 스마트팜을 만든다. 생각 속에 튼튼한 비닐하우스를 짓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다. 흙도 단단히 다져야 하고 뼈대도 세워야 하고 비닐도 씌워야 하고 문도 만들어야 하고 바람이 너무 세게 부는 날에는 비닐이 찢기고 뼈대가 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렇다 한들 다시 뼈대를 세우고 비닐을 더 씌우고 더욱 튼튼히 만들면 된다. 더 크게, 더 단단하게. 그러니 현실을 부정하고 탓하고 포기하지 말자. 늘 지금이 우리의 제철일 테니까. 새가 지저귀는 모습을 보고 우리는 보통 새가 운다라고 말을 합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The birds are crying인데요. 영어에는 새가 운다라는 표현이 없죠. 그 대신 새가 노래한다, The birds are singing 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똑같은 새소리를 듣더라도 누구의 귀에는 울음소리로 또 누군가에게는 노랫소리로 들리는 거죠. 세상사가 모두 이렇게 생각하기 나름이 아닐까 싶네요. 여러분의 제철은 언제였나요? 어쩌면 내 인생의 가장 좋은 시절은 아직 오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아직 희망을 접기엔 좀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겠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